정시가 능사는 아닌 줄은 알지만 그래도 지금으로서는 차라리 정시가 수시보다 공정하다라는 입시 당사자들과 학부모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네, 교육계에 또 한 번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정시 비중 확대라는 화두를 던지면서 촉발된 것인데요. 이를 이어받은 교육부도 정시 비중 확대를 포함한 대입 개편안을 11월 중에 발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로써 정시 확대에 대한 찬반 여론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입장이신지요? 오늘 이슈 인사이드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눕니다. 차 원장님께서는 아마도 예비고사 시절이셔서 뭐 요즘 수시정시 이런 거를 익숙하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관심 없는 분들을 위해서 수시가 뭐고 정시가 뭔지 잠깐 설명해 주실까요?
예. 예. 정시는 일정한 시기에 전체 학생들이 똑같이 시험을 봐서 선발하는 방식.
수능 시험 말씀이시죠?
예, 수능 시험을 봐서 그걸 정시라고 하고, 수시는 이제 그 이전에 자유롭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들을 뽑습니다.
예.
학교 생활기록부를 이용해서 그 내신 성적을 반영하기도 하고, 또 학생들의 교과 외에 여러 가지 활동들을 반영하기도 하고, 논술을 통해서 뽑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학생들의 특기 영역들을 보고 뽑기도 하고, 이러한 것들을 통틀어서 수시 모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네. 그리고 오늘 나오신 패널분들은 아마 수시라는 전형에 대해서 직접 겪어보지 않아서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은 수시로 뽑는 비율이 그렇게 많다면서요?
네. 예, 그러죠. 수시가 전국적으로 올해 자료에 아마 뭐 거의 8대 2라고 하는데 실제 수능이 첫 해 같은 경우는 거의 8, 90%가 정시였었어요. 그러다가 수시가 점차 점차 국가 정책으로 해서 늘어나게 된 겁니다.
네.
예.
그러면은 어쨌든 국가 교육 정책상으로는 정시 비중을 좀 작게 유지하고 수시 비율을 많게 유지하는 게 아마 기존의 기조였을 텐데 왜 갑자기 교육부가 어떻게 보면 입장을 바꿔서 정시 비중을 확대하는 걸 논의하겠다 이렇게 나온 건가요?
예. 지금까지 그 수시가 늘어나면서 거기에 갖고 있는 수시의 그 문제점이 이제 도출됐다고 봅니다. 특권층의 특혜를 입고 있는 그거에 대한, 예를 들어서 수시의 이번에 문제가 되는 게 학생부 종합평가거든요.
예.
평가 전형인데 거기에 보면 비교과 전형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대학에서는 그걸 이제 자기소개서로 이제 많이 보거든요. 이제 그 부분에서 봉사활동이라든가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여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활동 내역을 이제 평가하는데 그게 입학사정관의 생각에 따라서 정성평가라고 그러거든요.
네.
정량평가가 있고 정성평가가 있는데 이 정성평가 부분에서 입학사정관의 생각에 따라서 이게 당락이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서 다시 정시로 이게 조금 전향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당초에 수시라는 제도를 도입했을 때는 좋은 취지로 분명히 했을 텐데 제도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일부 부작용이나 맹점이 부각되면서 아마 정시 비중 확대 논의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혹시 차 원장님께서는 이 정시 비중 확대 논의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가요? 짧게만 들을까요?
저는 정시 확대를 반대합니다.
아, 그러세요?
현재 학생부 종합전형도 물론 문제가 있고 개선해야 될 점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거로 정시를 확대하는 것은 과거로 퇴행이다.
네.
앞으로 우리가 교육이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뒤로 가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혹시 옆에 계신 김민아 국장님 생각도 비슷하신가요?
네. 그 수시로 가는 교육의 그 방향이 왜 나오는 거냐면 단순히 이 고교 이 교육 과정이 입시만을 위한 문제풀이 중심의 어떤 점수로 판단하는 어떤 그런 기계식 평가가 더 이상은 이제 이 시대의 흐름에 맞는 인재를 키워낼 수 없다. 그래서 오히려 창의성, 다양성 이런 어떤 잠재적인 능력들을 보고 평가를 해서 그 시대에 맞는 인재를 키워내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사실은 수시 확대의 방향으로 계속 간 건데 조국 사태로 불거진 이런 문제 때문에 아마 이제 정시 확대를 어떤 공정성의 차원에서 다시 회귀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런 어떤 특권의 어떤 대물림에 대한 부분이나 공정성 문제는 정시 확대가 저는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전투적인 색깔로 의상 입고 나오셨는데 <laughs> 강렬하게 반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예.
아, 이 맞은편에 계신 분들은 좀 다른 입장이 돼야지 토론이 될 것 같은데 혹시 입장이 어떠신가요?
그렇죠. 아니 뭐 저는 조국 사태 때문에 불거지긴 했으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전부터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뭐 학교 선생님이었던 아빠가 자녀들에게 뭐 시험지뿐만 아니고 이건 제가 뭐 말하지 않아도 굉장히 많은 문제가 지금 현 그러한 제도 때문에 지금 만들어진 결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 대학 입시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대원칙 중에 하나가 공정성이고 투명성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현재 정시를 갖다가 그나마 조금 확대하는 게 그래도 조금 그것을 지속시킬 수 있는 좋은 대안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승우 회장님도 여기 앉으셨으니까 아마도 <laughs> 정시 비중 확대 쪽에 어느 정도 찬동하실 것 같은데 아까 이제 언급하신 게 학종, 이른바 학생부 종합 전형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걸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간단하게 뭐고 현실에서 실제로 어떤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시 확대 주장이 나오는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일단 정시에 있어서는 학생 종합평가에 대한 그 부분이 수능의 시험으로만 평가가 되기 때문에 전혀 그런 논란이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학부모의 재력이라든가 정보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본인이 열심히 공부해서 본인이 얻은 점수로 정정당당하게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을 가는 겁니다.
네.
자, 학생 종합평가에 의하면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에 의하면 정량평가라는 것이 있고 정성평가가 있는데, 정성평가라는 것은요, 그 학생 그 종합평가 그 전형 자료에 표기가 되고 있는, 예를 들어서 학업 성적이 있지만 그 학업 성적 이외에 학업 역량이라든가 전공적 합성이라든가 인성, 그다음 앞으로 발전 가능성, 그리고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입학사정관에 의해서 그게 당락이 결정이 되면서 그걸 점수가 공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깜깜이 이 평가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옵니다.
음.
그리고 그게 공개되고 얘는 이러이러해서 무엇을 잘해서 잘못해서 떨어지고 붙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합격 불합격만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러니까 이 학생부 종합평가 전형 방법은 이런 부분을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음.
그 수능의 정시 평가가 아이들한테는 오히려 자기를 위안할 수 있는.
네.
공정성도 중요하지만 공정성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교육의 방향성과 타당성이거든요.
네.
평가의 타당성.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시대에 지향하는 교육의 방향성이 뭐냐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에 주입식으로 교육시키고 사실은 그러한 것들을 다 암기하고 하는 아이들을 길러냈어요. 근데 지금 시대에는 그런 아이들을 길러서는 안 된다는 것들이 지금 시대 정신이죠. 그래서 좀 더 창의적이고 서로 협력할 줄 알고 토론하고 공동체 의식을 갖고 이런 아이들을 길러야 지금 우리 시대 정신에 맞는 아이들로 성장시킬 수 있다.
예.
이게 이제 교육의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교육 과정이 지금 2015 교육 과정부터는 완전히 그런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토론하고 협력하고 하는 방향 하고 그런 교육 방향으로 바뀌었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럼 교육의 내용이 그렇게 가고 있으면 평가도 그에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교육 따로 평가 따로 가버리면 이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게 제기될 수밖에 없죠. 근데 현재 이 지금 정시 확대는 교육은 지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평가는 옛날로 회귀해버리는 아주 굉장히 큰 모순이 생기고 그건 아이들한테 굉장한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예. 네.
우리 교육에 파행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원장님 말씀은 교육에 있어서 다양성, 창의성이라는 측면이 중요하고 수시가 거기에 걸맞는 전형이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학생부 전형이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거죠.
예, 그런데 일단 정시 비중 확대를 논의하는 차원 측면에서는 아까 평가의 공정성, 객관성, 투명성을 문제를 삼으시지 않습니까?
예.
그럼 차 원장님도 수시 전형이 평가 측면에서는 좀 정시보다는 덜 객관적이고 덜 공정하다, 덜 투명하다 이 부분은 동감하시는 건가요?
아이들의 능력을 어떻게 보느냐의 문제예요. 옛날에는 정답이 딱 하나였어요. 지금은 정답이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어떤 우리가 사물을 대할 때. 그러면 그 아이들이 어떤 사고력을 갖고 있는가, 그 아이의 가능성, 그리고 우리 창의성 이런 것들을 보는 입학 제도가 입학 사정관제이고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거예요.
네.
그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입학 사정관제를 도입해서 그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 아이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지금 나타난 모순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예를 들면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 그걸 그냥 교묘하게 활용을 해갖고 잘못된 부분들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가야지 거기서 문제가 드러났다고 해서 지금 그 기본적인 방향을 틀어버리면 이 교육이 혼란스러워서 더 이상 안 되는 것들이죠.
예.
적어도 대부분의 시민들이 생각할 때 그런 공정성이 훼손되면서 아이들이 생각하는 전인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인가. 이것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공정성을 훼손해 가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과연 그걸 통해서 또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과연 납득이 되거나 보상이 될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 공정성이라는 문제, 그러면은 정시는 공정하냐. 오지선다형의 그 점수로 평가하는 것이 그러면 정말 공정하고, 그 공정한 거 말고 예를 들면 미래교육 아니면 현재 고등학교의 중학교의 모든 교육 과정이 그거에 다 희생돼도 되는 거냐. 그 기계식 공정성 때문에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맞는 이야기죠. 그건 맞는 이야기고.
예, 예.
우리가 이제 공정한 사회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자, 이 그림을 한번 좀 비춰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equality하고 equity하고 어떤 것이 공정합니까? 지금 이 아이들을 이렇게 담이 있는데 똑같은 발판을 만들어 놓고 올라서게 만드는 것하고 아이들의 조건에 맞도록 발판을 마련해 주는 것하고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것은 이러한 사회를 공정한 사회라고 지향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잠깐 들어보세요.
저 거기에 반론
그런데 지금 그냥 옛날 수능으로 돌아가자는 것은 이런 사회로 가자는 거예요. 이런 사회로. 핵심은.
아니요.
근데 이런 사회를 지향하고 가고
이 회장님 말씀 좀
예.
있는데, 예.
들을까요? 예.
우리 공정한 사회에 이렇게 예시를 보여줬는데 4차 산업에서는요, 그 울타리가 다양합니다.
아, 그렇죠.
작은 사람도 볼 수 있고 큰 사람도 볼 수 있는 거, 그 바닥에다가 그 기초를 쌓아주는 것이 아니라 눈이 낮은 사람은 낮은 데를 보고 높은 사람은 높은 곳을 봐도 다 같이 사는 그런 사회가 앞으로 미래의 사회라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교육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벽을 넘을 수 있는 그런 정도를 갖다 우리 전라북도에, 대한민국에 339개의 대학이 있습니다. 과만 하더라도 5,000개의 과가, 5천여 개의 과가 있습니다. 수능을 봐서 어느 정도 평가를 봐서 그 다양한 그 대학을 어느 정도 자기가 얼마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학을 나와서 사회의 벽을 넘으면 됩니다. 왜 벽 높이를 똑같이 높이려고 그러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지금 기성세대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어느 정도 기초적인 그런 실력은 아이들이 갖고 있어야 된다. 현대사회를 사는 데 있어서.
예.
그리고 예.
좀 새로운 논점이 나왔는데요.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말하자면 뭐 개천에서 용나고 이런 신분 상승이 가능한 것이 정시가 좀 더 적절하느냐 아니면 수시가 거기에 더 부합하느냐 각자 입장이 좀 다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미 실패하게 되면 그 아이에게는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조차가 박탈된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문제라는 것이죠. 제가 정시를 갖다가 조금 더 확대하고 오히려 수능 내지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학종이라고 하는 것을 통한 바로 이것을 좀 줄이자고 하는 이야기는 일종의 패자부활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의 문을 조금 더 열어줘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의 차이가 있는 거고요. 더더군다나 이 문제만 끝나는 게 아니고 학교 밖 아이들이 현 제도 속에서는 새로운 도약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구조예요. 더더군다나 나이 먹고 이제 다시 한번 늦깎이로 공부해보겠다는 사람들에게는 현 제도를 가지고는 거의 절벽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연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통계나 논문으로 봤을 때 사실은 고소득자일수록 정시를 선호하고 그리고 또 고소득자일수록 훨씬 더 진학률이 높습니다. 보셨겠지만 스카이캐슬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부의 특권층을 이루는 사람들이 정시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마음껏 자신의 어떤 재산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집중적인 교육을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아니
오히려 비교과 쪽으로 스카이캐슬에도 훨씬 더 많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로 그 입시 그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이 전국적으로 협의회를 갖고 계시잖아요.
<laughs>
그분들이 얘기하셨어요. 이 학종이 아니면 우리 지방 출신 아이들이 어떻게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냐. 학종의 혜택으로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좋은 대학을 가고 있다. 왜냐하면 그런 성적뿐만 아니라 이 수시에서 학종의 특히 비교과 과목, 교과 과목이 아니라 비교과 과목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그것을 가지고 수시에서 좋은 학교를 가고 있는데 다시 정시를 확대하게 된다면 이런 기회마저 박탈당할 거다. 그러면 정말 강남 8학군만 스카이대를 비롯해서 9개의 좋은 대학을 가고 지역학교나 농촌학교나 이런 데에서는 오히려 더 혜택을 더 못 받게 될 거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공정성의 시비가 단순히 기계적인 그런 공정성을 가지고 모든 국민에게 혜택이 되는 건 아니에요.
저희 김일환 선생님, 전체를 수능으로 하자는 것이 아니잖아요.
네. 정시를 늘리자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정시를 늘릴 뿐이지 농어촌 특별전형이라든가 그런 부분은 없어지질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수시도 우리가 학종만 그것만 조금 그 뭐라고 그럴까 개선을 하자는 거고 그 개선의 틈이 수능이 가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이번에 그 13개 대학 그 조사한 거 아시죠?
네.
자, 거기서 가장 많이 들어간 아이들 그 학교를 조사해 봤더니 과고고 영재고예요. 거기에서 왜 과고고 영재고가 많이 들어갔을까? 특별전형이 아니고 학종인데? 왜 그랬을까? 그거 의문 안 가져보셨어요? 예? 그러려면 일반고 애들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모든 학교 13곳 학교가 최저 수능 등급을 갖다가 커트라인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이 영재고나 과학고, 그다음에 외고, 특목고 간 애들은 이미 중학교 때부터 우수한 고등학교를 가갖고 우수 학생으로 키워져서 수능 그 최저 등급을 만족했던 거예요.
네.
이미. 그런데 일반고 아이들은 그 수능 최저 등급을 만족을 못하니까 좋은 대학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목고를 일반고로 전환하자고 하는 게 그런 근본적인 대책이 중요한 거지 입시 제도를 바꾸는 게 아니라 특목고를 일반고로 전환하는 게 그 문제 해소에 저는 본질적인 해결 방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자, 한 가지 더 드릴게요. 금방. 특목고를 전부 다 일반고로 바꿨어요. 그럼 공부 잘하는 애들이 일반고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일반고 간 아이들은 결국 또 그렇게 13개 대학에 대한 우수 대학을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디를 가나 그 학생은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어디를 가나 갈 수 있는 학생들의 대부분이 이제 우리 김민아 선생님은 부모님의 뭐 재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은 똑같이 학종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 아까 사교육 그 이야기를 하셨는데 솔직히 학종 그 스펙 쌓기 위해서 지금 한 9월이나 10월 달부터 서울을 매번 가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 아니, 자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것들은 고쳐나가되,
<laughs> 그러니 예.
보세요. 학종이 있다고 그래서 사교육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줄어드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까지 잠깐만, 이제까지 사교육비를 쭉 조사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어요.
네. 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학종이 하교육을 줄여준 효과를 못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스펙을 쌓기 위해서 아까 그 스카이캐슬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수능 대비 스카이캐슬이 아니라 학종 대비 스펙 쌓기 위한 스카이캐슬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시로 바꾸면은 그러면은 좋아집니까? 정시로 바꿔도 여전히 마찬가지면 뭐하러 정시로
오히려 더 심하다는 거예요.
그러죠.
아니요, 제가
바꾸고 오히려 기존에 있었던 그래도 그나마 여러 가지 특성을 다양하게 반영시킬 수 있는 입시 제도에서 문제가 나타나면 그 문제를 고치는 방향으로 가야지.
그러니까
어차피 공부 잘하고 어차피 능력 있는 부모들은 이렇게 바뀌나 저렇게 바뀌나 대학은 다 보낼 수 있으면 <laughs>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일관되게 갈 수 있는 걸 더 넓혀주는 방향으로 고민해보자는 거예요.
그 일관된 방법이 그게 정시입니다.
이제 하나만 여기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이제 그 질문 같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시기를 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그 뭐라고 할까, 정시가 확대가 되게 되면 시골에 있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농산어촌에 있는 그런 아이들이 일종의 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마저도 지금 상실될 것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잖아요.
공정한 일관성.
근데 지금 저희들이 이야기하는 논점은 무엇인 거니 이미 현 사실을 놓고 봤었을 때 시골 학교에서도 좋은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몰아주기 같은 것을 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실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상도 만들어서 일부러 몰아주기도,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 걔를 보내줄 수가 있었으니까요. 그러지만 반대로 그 자체가 만약에 불공정하다고 생각했다거나 혹은 그것 때문에 가지 못한, 밀려나서 어쩔 수 없이 밀려나서 못 가게 되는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아이들의 심정도 다시 한번 비틀어서 좀 생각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
아니, 이제 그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네, 저희.
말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문제는
예.
오늘 저희가 네, 원장님, 네네.
지금 상황이 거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까지만 하나 말씀드리고 어떤 점에서 거꾸로 가고 있자고 하냐면 이번에 정시로 바꿀 경우 오히려 정시보다 학종으로 있는 것이 농어촌 학생들의 진학률이 높다는 거 하나, 그것도 통계 나와 있고, 또 하나 중요한 문제는 서울 지역, 예를 들면 서울대를 기준으로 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2018년도 국민일보에서 조사를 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대 학생들이 지금 현재 제도에서 보다 40%로 정시를 늘리면 현재보다 서울대에 진학하는 강남 3구하고 목동의 학생들이 1.5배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50%를 정시로 늘리면 거기 서울대, 아니, 그 3구와 목동의 학생들이 2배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시 제도를 확대하면 할수록 부자 학생들이 맞아 우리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좋은 대학에 가는 확률이 더 늘어나 버리는 이런 거꾸로 된 현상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하여튼 제가 예.
우리가 아까 같이 상류층들의 횡포라든가 반칙을 줄이자고 지금 정시 확대 논의를 하고 있는데 정시를 확대했더니 거꾸로 되더라는 거예요.
네. 원장님 말씀은 정시 비중이 확대되면 어떻게 보면 우리 전북 지역 학생들은 조금 불이익을 입거나 소외를 받을 수 있다는
더 오히려 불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참 이런 생각이 들어 조금 좀 가슴이 좀 씁쓸한데요.
말씀이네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대학을 이야기하고 입시를 이야기하면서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만을 놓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여전히. 사실 그런 게 지금 본질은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 가서 자기의 잠재력을 갖다 깨우고 그리고 거기에서 성취감을 맛보고 자기를 갖다가 스스로 실현할 수 있는 지금 이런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입시라고 하는 것들도 이야기하고 변해야지 되고 수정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건데 여전히 우리의 논의 속에서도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을 이야기를 해야지 되고 연대를 이야기하고 고대를 이야기하고 스카이를 이야기하고 저는 조금 예, 이게 정말 바람직한 것인지 이런 생각이 좀 들어 씁쓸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쪽에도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상대방 측에서는 어쨌든 뭐 수시를 없애자는 것이 아니고 현행에 많은 문제점이 드러났으니까 정시 비율 확대를 조금 논의해보자는 차원인데 왜 이렇게 역성을 듣느냐 하거든요. 근데 혹시 이렇게 좀 정시랑 수시 비율을 조금 더 최적화하게 이렇게 조정시킬 여지는 없는 것인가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수시 정시 문제가 아니라 이 대학 입시 체제라든가 학교 운영 체제를 획기적으로 바꾸자는 안을 지금 정부가 내놓고 있고 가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걸 수시 정시로 이렇게 갈라서 이야기를 해버리는 것은 그 새로운 방향을 훼손해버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수시 정시로 이야기하지
이제 미래
아니, 근데 선생님, 근데 수능을 없앨 수는 없잖아요.
말자는 거 하는 거예요. 이게 자격고사로 좀 전환하려고 하는 건데 여기서 수시 확대, 정시 확대 이야기를 해보면 안 된다는 거죠.
대학 많은 대학, 아니, 많은 대학들이에요. 수시를 하고 있어요. 수시로 해서 학종을 실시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부분 대학이 최저등급을 두고 있다니까요. 그 최저등급을 만족을 해야 그 대학을 들어갈 수 있어요. 그 과를. 그런데 그 최저등급이 바로 수능 최저등급으로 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거기는 그거에 자격이 된다는 거예요.
원장님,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고 잘못이 생기면 잘못한 기준을 바꾸고 잘못한 사람들이 제대로 할 수 있게끔 그거를 바꿔야지 어떤 교육의 방향을 틀면 안 된다는 게 이제 저희 입장인 거죠.
예.
이미
정시를 늘리자는 것은 방향을 틀자는 것이 아니라 그 방향은 그대로 가되 보완하자는 거예요. 보완. 조금 확대하자는 것이지 전면 실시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늘리자고 하는 거는 방향을 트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예.
저희 예, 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교육부에서 11월에 그 대입제도 공공성 강화 방안에 대해서 개편안을 내놓는다고 하니까 그 내용을 보면 교육정책 방향을 트는 것인지 아니면 일부 문제점을 보완하는 것인지 조금 드러나겠죠. 오늘 좀 어려운 주제니만큼 시각차가 극명하게 갈렸는데요. 시청자분들께서 보고 나름의 입장에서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슈 옥타곤에서는 다양한 사회 문제에 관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